안녕하세요. 음, 이 방에서 녹화하는 거 오랜만인 것 같습니다. 어, 저는 학교 교목으로서 그 월요일마다 전체 우리 교정 회의하기 전에 짧게 뭐 오 분에서 한 육, 칠 분, 뭐 오 분 정도 짧게 예배를 드립니다. 그 예배가 이렇게 순서지거든요. 보면 찬송가 하나 있고 성경 말씀이 있고 설교 내용을 이렇게 summary해서 적어놨고 뒷면에는 관련된 뭐 좋은 글 있으면 나눕니다. 보니까 쌤들 중에 요 내용들을 그 월요일 아침 일 교시에 그 아이들과 함께 그 담임 시간에 활용하시는 분도 많고 뭐 또 인성교육에 도움된다 해서 하시는 분 많은데, 제가 이제 어, 극동방송 라디오 하면서 그 다음 세대에 맞게 그 방송이 이제 연출되는데, 그 얼마 전부터 이제 그 애들 쓰는 소위 급식체라는 단어 있죠. 그걸 이제 어 퀴즈로 꽁트로 하고 퀴즈로 내면서 이제 물어보는 게 있는데, 놀랬던 게 이제 아이들은 이게 너무 쉬운 단어, 애들은 문제 같지도 않았죠. 근데 이제 실상 부모 세대들은 그걸 너무 모른다는 거죠. 그래서 이제 뭐 그런 건데, 그래서 이제 맡은 목사님들이 이제 돌아가면서 어 그 급식체를 하나 뽑아오고 하는데, 그러니까 고민이 그거예요. 애들 이미 이게 다 벌써 지나간 거래. 안 쓴대. 애들은 안 쓰는 단어를 어른들은 모른다. 뭐 그런 고민이 있죠. 그래서 제가 어 현재 지금 그 아이들의 상태를 알 수 있는 좀 그 트렌디한 급식체 다음 세대에 쓰는 용어가 없을까 하다가 어 지난주에 그 이목집중 티비 이승현 목사님 하시는 거기 보, 보, 보다가 하나 힌트 얻어서 제가 이번 주에 우리 쌤들 경건을 나눌 때 어, 아예 그 내용을 잡았습니다. 그 제가 이제 극동방송에서 방송하는 것 겸해서 우리 쌤들에게도 좀 그 아이들에 대한 이해를 높이고자 어, 아예 제목을 그렇게 잡고 있죠. 이번 주 제목은 보입니까? 예, 밈이에요, 밈. 어, 오늘 제가 방금 이제 우리 하고 왔는데 함께 좀 나누면 도움 될 것 같아서 좀 나눕니다. 어, 본문 내용은요, 구약성 이사야 사십삼 장 일 절입니다. 한번 제가 읽을게요. 야곱아 너를 창조하신 여호와께서 지금 말씀하시느니라. 이스라엘아 너를 지으신 이가 말씀하시느니라. 너는 두려워하지 말라. 내가 너를 구속하였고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라. 예. 여러분 혹시 밈이라고 들어봤습니까? 밈? 엠 아이 엠이 아니고 엠 이 엠 이입니다. 밈. 어, 밈이라는 단어는 어, 실제 그 헬라어에서 왔다고 제가 들었었는데, 이게 처음 쓰인 책은 아주 역설적이게도 유명한 그 진화론자, 무신론자로 유명한 어, 도킨슨, 도킨스, 도킨스라는 사람이 쓴 그 이기적 유전자라는 책에서 처음 등장하는 내용입니다. 어, 어떻게 설명하냐니까 유전자가 다음 세대에게 이렇게 유전되는 과정에서 그 자가 복제를 통해서 생물학 정보를 그냥 그대로 컨트롤 C, 컨트롤 V 하는 게 아니라 그 정보 중에서 어떤 정보를 선택하고 그다음에 전달하면서 변형까지 한다. 뭐 그런 현상들을 어떤 밈이라는 신조어를 만들어서 이제 책에 처음 썼고, 그때부터 여기 관련된 논문이 뭐 수백 편이 나올 정도로 그렇게 유명한 단어가 되었는데, 어, 청소년 사이에서 밈이라는 단어가 그렇게 어떤 생물학적이나 사회적 용어가 아니라 그냥 인터넷에서 유행하는 영상, 음악, 움짤, 유행어 이런 모든 걸 다 이제 밈이라 부릅니다. 어, 그러니까 우리나라에서 나름대로 움짤, 뭐 짧게 움직이는 짧은 영상, 뭐 그런 것, 유행어 이런 것들이 우리나라 나름대로 돌고 있었는데, 이게 벌써 외국에서는 밈이라는 아주 큰 의미의, 큰 범위의 단어가 되어서 돌고 있다가 이제 뒤늦게 우리나라에 들어온 거죠. 예, 밈. 예를 들면 그 아주 오래전에 했던 드라마 야인시대 있잖아요. 야인시대. 예, 그때 그 주인공이 했던 뭐 사 달러. 이게 최근에 왜 그 햄버거 광고에서 나왔잖아요. 사 달러, 사 달러. 그 다음에 또 영화에서 김응수 씨가 했던 뭐 묵고 더블로가, 이것도 최근에 또 유명하게 이렇게, 어, 다시 반복되면서 여러 가지 이제 재생산되고 있는 거죠. 또 최근에 그 가수 비가 예전에 했던 노래가 다시 역주행하면서 깡이란 노래, 그래서 뭐 일 인 일 깡, 뭐 일 인 십 깡, 그리고 또 뭐 어떤 그 제과 회사에서는 자사 브랜드 중에서 뭐 깡, 감자깡, 새우깡 이런 거 가지고 뭐 일 일 삼 깡 뭐 그렇게 난리죠. 그리고 그 이목집중 티비에서 그 이승기 목사님이 만든 영상 중에 유명한 그 관짝 밈이라 그래서 그 장례를 좀 이렇게 이벤트 회사에서 좀 이렇게 흥겹게 신나게 아프리카 어떤 그 리듬에 맞게 했던 그 영상, 유명한 영상이죠. 그걸 이제 패러디해서 또 여러 개 영적으로 사망, 뭐 그 저승사자가 뭐 무섭고 두렵고 뭐 검은색 옷을 입은 이런 게 아니라 도깨비 같은 그런 개념이 아니라 그냥 이렇게 양복 입은 댄서들이 와서 신나게 춤을 추는 그걸로 해서 아, 영상을 좋게 만들었던데, 그것도 일종의 관짝 밈이죠. 이런 거 보면 이제 어른으로서 특히 교사로서 걱정되는 거는 아이들이 이렇게 막 무분별하게 언어를 변형하고 소위 저들끼리 유행하는 신조어를 만들어가는 게 걱정은 돼요. 음, 걱정되는데 또 하나를 놓치지 말 건 뭐냐니까, 그러니까 지도는 해야 되죠. 그러니까 참 방송도 아쉬운 게 일 년 내내 이런 방송을 요새는 방송에서 막 쓰잖아요. 먼저 앞서잖아요. 그러니까 맞춤법도 막 관계없이 막 외래어 한국 혼용해서 막 쓰고 있다가 꼭 한글날 되면 막 바른 말 씁시다. 나 웃기지 않습니까? 자기들이 어쩌면 주도했잖아요. 자기들이 막 유행을 만들어가면서 새로운 용어를 만들어내고 자막에도 그 막 그런 걸 쓰고 해놓고 자기들이 그걸 전국에 다 다음 세대에 뿌려놓고 한글날 되면은 마치 어 자기 빼고 다 너무 이제 그 언어가 막 혼탁한 것처럼 그렇게 하면서 막 우리 제발 좋은 언어 쓰고 그러는데 좀 아니 처음부터 하지를 말든지 하려면 한글날 그런 퍼포먼스를 하지 말든지 해야 되는데 뭐 그런 줄 타고 있는 거죠. 근데 하나 이제 특히 다음 세대를 이해하면서 놓치지 말 게 뭐냐니까 어 이제는 그 언론 매체, 방송국이나 이런 큰 업체에서 무, 트렌드를, 문화를 이끌어가는 게 아니라 어쩌면 개인이, 개인이 다시 이 문화를 만들어갈 수 있는 주체가 될 수 있다는 새로운 어떤 방향을 보는 거죠. 예를 들면 깡 같은 경우에도 이미 이제 나왔다가 묻혀진 노래인데 제가 알기로는 한 여고생이 그 노래에 너무 좋아해서 뭐 듣고 이걸 하는 게 다시 이제 퍼지면서 전국적으로 확 퍼진 거죠. 아까 말했던 관짝민 같은 경우에도 그게 벌써 몇 번이나 소개된 영상인데 이게 묻혀 있다가 그 틱톡 거기에 이제 그게 어 한번 확 뜨면서 지금 코로나 사태랑 이렇게 아주 타이밍이 적절하게 맞아 떨어지면서 전 세계적으로 확 퍼진 케이스가 되는데, 이제 그러니까 의도를 가지고 큰 돈을 많이 들여서 그런 데서 그렇게 하는 게 아니라 진짜로 재밌었어. 개인이 그냥 가볍게 했는데 이게 뭐 전국 단위 혹은 뭐 글로벌하게 전 세계로 퍼져나갈 수 있는 그런 문화의 트렌드를 이끌 수 있는 주체가 될 수 있다, 한 개인도 그런 시대가 되었음을 의미하고, 또 하나 자꾸 애들이 이런 걸 빨리 배우고 따라하고 그래서 어른들하고 점점 언어에 어떤 갭이 생기는 건 뭐냐 하니까 이런 마음이 있는 거죠. 나도 우리 친구들이 쓰고 우리 또래들이 쓰는 이런 새로운 언어 문화에 대해서 낙오되지 않고 이 주류, 메인스트림에 편승되고 싶다는 그런 심리가 있는 거죠. 어, 여러분 마지막 때가 되면 극단적인 이기주의가 온다고 성경에서도 몇 번이나 말하고 있고, 또 사회학자들도 이제는 예측이 아니라 당연하게 받아들이고 있습니다. 어, 개인주의가 넘어서서 이제 극단적 개인주의가 된 거죠. 그래서 호불호 분명해지고 내가 싫은 건 싫은 거고 좋은 건 좋은 거고 남 눈치 안 보고 아, 그렇게 사는 거죠. 예전에는 체면 문화 이런 게 많았는데 지금은 그런 거 없습니다. 그냥 뭐 내 인생 내 거니까 욜로도 그런 거죠. 남들이 걱정하고 뭐 그런 거 상관없이 내가 필요하다면 가고 쓰고 누리는 게 지금 트렌드잖아요. 그런데 참 이런 시대가 됐지만 역설적으로 어 다들 어디엔가 그러니까 이 메인스트림이 흘러가면 내 혼자 나는 아무리 시대가 그렇고 유행이 그래도 난 내 길을 갈래, 그런 사람이 있으면 뭐 다른 문제인데, 오히려 의외로 많은 사람이 센 척하지면 어, 처지면 안 된다는 그런 위기감, 불안함이 있는 거죠. 그래서 자꾸 이제 그걸 따라하고 따라하다 보니까 더 커지고 더 확대되고 끌려가는 거죠.
어, 그 마음의 이면에는 안정감이 있습니다. 안정감. 그러니까 매슬로우가 했던 그 욕구 단계 중에서 가운데죠. 에, 소속의 욕구, 안정감의 욕구. 누군가 나를 지지해주고 어디 안전한 공동체에 소속되어 있다는 것만으로도 충분히 어떤 자기 상태가 더 up되는 거죠. up되는 거죠. 그러니까 자기를 지지해주고 또 의미 있다 싶은 공동체가 있으면 거기에 가고 싶은 욕구가 지금 세대에게는 충분히 있는 거죠. 오늘 아까 읽었던 성경 말씀 보면 이사야 때가 나라가 위기 때 아닙니까? 지금 우리나라처럼. 어, 그런 위기 때 이사야가 하나님의 그 말씀을 받는 그런 사역을 했던데, 어, 참 불안불안해요. 그런데, 어, 언제 나라가 적국의 침략을 받아서 멸망될지 모르는 그런 위기 상황에 있는 그런 상황이었는데 하나님께서 이런 말 하십니다. 야곱아, 내가 너 창조했다. 이스라엘아, 내가 너를 지었다. 이렇게 말해요. 그리고 그런 말하죠. 어, Don't be afraid. 두려워하지 말래. 그리고 맨 마지막에 내가 너를 구속하였고, 구속이 이거 말고, 아, 구속하였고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, 콕 집어서 불렀나니 뭐라고? You are mine. 너 내 거라고. 너 내 거라고. 그러니까 어찌 보면 지금 많은 사람들이 어디인가 안전하게 소속되고 싶어서 뭐 이런 유행어들을 따라하고 막 쓰고 그게 또 더 확산돼 가지고 트렌드가 되고 하는데, 그 마음속에 나도 어딘가 좀 안전한 곳에 깃들면 좋겠다라는 마음이 있잖아요. 근데 우리가 어, 또래 집단도 또 내가 어떤 동아, 동호회나 동아리나 이런 것도 좋지만 가장 근본적으로 천지를 지으신 하나님께서 걱정하지 마, 내가 너 지었어, 내가 너 창조했어, 내가 너 도와줄게, 너 내 거야, 너 내 거야. 음, 이 말 들으면 얼마나 좋을까요? 얼마나 좋을까요? 그러니까 또 어쩌면 학교나 교회가 아이들 생각할 때, 부모들 생각할 때 저 교회 보내면, 저 학교 보내면 안정감을 느낀다, 안전한 공간이다, 이걸 줄 필요가 있습니다. 그래서 더 많이 소통해야 되고, 어, 또 어쩌면 우리 속에 있는 진심들을 모든 수단과 방법을 통해서 전달해야 되는 거죠. 저도 학교에 있다 보면 그 라포라 그러죠. 아이들이 아, 저 사람은 믿을 만한 사람이야, 이것만 형성되면 어, 내 진심을 얘기하면 다 이렇게 통하더라고요. 음, 아까도 제 삼 학년 수업 갔다 왔는데 어, 그 얘기했습니다. 어, 너희 중에 아마 학교 졸업하고 다시 내 볼 사람이 있기도 있겠지만 상당수는 없을 거다. 그러면 이제 너희는 지금 나하고 이제 뭐 어쩌면 인생의 마지막을 같이 <laughs> 다시 볼 수 없는 그런 관계가 될 것인데, 내 속마음을 말하자면 난 너희가 행복하면 좋겠다. 그리고 그 행복이란 것은 뭐냐니까 남들에게 존중받고 남들이 너희를 배려하는 그런 사람도 좋겠다. 근데 그러기 위해서는 중요한 게 뭐야?
자존감, 자존감. 자기가 자기를 생각하는 게 나는 참 소중한 사람이야, 나는 귀한 사람이야. 그 이면에 하나님이 날 창조했어. 그런 게 들어가 있으면 자기 삶을 소중히 살겠죠. 그런데 그게 안 들어있으면 자꾸 주변에서, 주변과 비교해서 아, 나는 이런 사람인데 내 앞에는 솔직히 우리보다 더 큰 사람이 보이는 거지 작은 사람 잘 안 보이잖아요. 숨어 있으니까. 그러니까 나보다 더 좋은 사람, 잘 살고 뭐 이쁘고 형편 좋은 사람이 자꾸 보이면 자기가 그걸 보면서 자기를 보면 자꾸 위축되는 거죠. 그러면 자존감이 자꾸 낮아져 가지고 결국 소중한 인생을 그냥 낭비해버리고 마는 사람이 되는 게 너무 안타까워. 그래서 그런 마음을 전했죠. 난 너희가 정말로 잘 살면 좋겠다. 음. 이성 친구를 사귀더라도 함부로 만나지 말고 정말 너희를 존중해주고 위해주는 사람이 있다면 그 사람을 만나지 아무나 만나지 마라. 절대 너희한테 농담으로도 그냥 지나가는 말이라도 욕하는 사람하고는 만나지 마라. 왜? 그런 사람 만나면 너희가 그 사람이 그런 대우 받는다. 그러니까 정말 너희를 아껴주고 소중히 여겨주는 사람을 만나는 게 맞고 너희도 그런 사람이 되도록 준비하는 게 맞지. 왜? 소중하니까, 소중하니까. 그런 마음을 잘 전했거든요. 그래서 교회나 어, 학교나 가정이 어, 우리 아이들 느끼기에 안정감을 느낄 수 있는, 여기 가면 내가 의미가 있고 나를 지지해주고 내가 안정스럽게 마음을 열 수 있는 그런 공간이다. 그것만 되면은 좋지 않을까 생각합니다. 예. 오늘 밈 얘기해놓고 멀리 멀리까지 왔습니다. 어, 근데 도움되는 얘기가 될 줄로 기대하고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다음에 또 다른 용어로 만나겠습니다. 바이바이. 음악은 자체 비지엠이에요.